누가 하사들을 술 처먹을래? 미쳤냐? 김하사, 아, 무슨 일 있어? 아, 그, 아, 그거 안 놓쳤지? 안녕하십니까, Hyojasonim. 김하사의 난중일기의 김하사입니다. 이 정도면 이제 중사 진급할 때 된 것 같긴 한데, 저번에 이어 삼 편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격오지를 떠나 동해시에 입성을 합니다. 부풀은 기대와는 달리 일 함대는 초끝발 함정이었습니다. 참고로 여기서 말하는 초끝발 함정이란 승조원들의 기수가 다들 높다는 겁니다. 군생활 삼 년 차인데 제 밑으로 하사는 두 명뿐, 그냥 막내나 다름 없었습니다. 삼 년에 두 명이면은 일반적으로 군생활 일 년 반 정도 하는 요즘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야, 전역한다, 어 이제 신병 들어오네, 이거야. 그 중에서도 초초끝발이 있었는데 바로 조타장. 이 사람은 중사였는데 동기들은 상사 원사였습니다. 그러니까 본인만 진급을 못한 거죠. 진급 못한 스트레스를 저희한테 다 푸는 듯 했는데 그로 인해 하사들은 본인 앞에서 담배도 못 피게 하는 등 개차반이었습니다. 이병도 피는데 말이죠. 툭하면 욕에 갈굼에 다 내 복이다 하고 참고 생활할 뿐이었습니다. 하사 나부랭이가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그것도 이십 년 전에 말이죠. 그러던 어느 날 전방으로 출동 나가는 날이었습니다. 고속정은 동해대기 사 주 아니면 전방 한 지역 이 주 또 한 지역 이 주 이렇게 생활을 합니다. 즉 출동 나가면 사 주는 퇴근을 못하고 함정에서 생활을 합니다. 출동 준비가 한창이었는데 지시사항이 하나 내려오는데요. 금일 출항은 날씨 관계로 날씨, 그러니까 파도가 좋아질 때까지 연기한다. 퇴근하라는 얘기였습니다. 이때 갑자기 든 생각은 그럼 오늘은 무조건 안 나간다는 얘긴데, 그러니까 내일이나 모레는 뭐 바뀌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오늘만큼 확실히 안 나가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 거지. 해서 병기장, 그러니까 중사에게 병기장님, 저 그 여자친구 만나러 대전에 좀 갔다 와도 되겠습니까? 그래, 뭐 갔다 와라. 그 말이 끝나기 무섭게 바로 대전으로 쐈습니다. 참고로 당시 여자친구는 육군본부의 하사로 근무하고 있었는데요. 아직 현역인데 잘 지내고, 아무튼 틈새를 이용해 가고 있는데 거의 다 도착했을 무렵 아니나 다를까 부대에서 전화가 옵니다. 김하사님, 그 출항 삼십 분 전입니다. 뭔 소리야? 오늘 못 나간다며. 나 대전이야. 아, 그러게 말입니다. 그 내려오는 배 지휘관이 지금 무슨 중요한 약속이 있다고 그 위에다 부탁해서 잠시 그 황천 그 파도 등급 낮췄답니다. 교대 끝나면 다시 원래대로 한다고 그때 올라가서 쉬랍니다. 저는 사정사정 직별장에게 얘기를 했지만 뭐 슬슬 마이클 잭슨의 문워크처럼 뒤로 빠지더군요. 지가 가도 된다고 해놓고 말이죠. 결론은 입항지 근처까지 버스를 타든 택시를 타던 와라. 그럼 승용차로 데려가겠다 였습니다. 안 가면 개 쌍욕 먹을 게 불보듯 뻔한 일이었죠. 그렇게 그날 오후 좀 늦게 함정에 복귀를 했습니다. 눈빛들은 뭐 개판이었습니다. 말했던 대로 파도 등급은 다시 올라갔고 늘상 하던 대로 대기 중에는 체육활동 및 자기 하고 싶은 거 하며 시간을 보냅니다. 당연히 여친 만나러 가는 건 포기했고요. 그렇게 저녁 무렵 초끝발 중사 한 놈이 저를 부르더니, 야, 너 저기 그 위병소 앞에 가서 족발이랑 치킨 좀 받아와라. 지은재도 있고 뭐 군말 없이 다녀왔습니다. 그때 하사 왕고 선배 왈, 우리도 오늘 쟤네, 그러니까 중사급 이상 술 모임 끝나면 하사들끼리 한 잔 먹자. 그 말인즉슨 하사 나부랭이들은 술을 못 먹는 거였습니다. 껴주질 않는 거야. 하사 짬밥 나부랭이가 담배도 못 피는데 술을 어떻게 먹어? 밖에 나가서 물이나 먹어야지. 이게 다 그 조타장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게 한 열 시쯤이 됐나? 문제는 이것들이 끝날 기미가 안 보이더군요. 하사, 왕고, 왈. 아, 글렀다. 야, 그냥 자자. 난 잘난다. 아, 그런 게 어딨습니까? 우리가 뭐 초임도 아니고 군생활 삼 년 이상이고 선배는 오 년 차인데. 아, 몰라. 먹고 싶은 사람 알아서 먹고. 난 잔다. 짜증나서 다른 하사들에게 물어보니 다들 더러워서 안 먹고 잔다고 하더군요. 그중 후배 하나가 자기는 먹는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아, 근데 쟤네가 식당에서 먹는데 저희 어디서 먹죠? 사십 밀리리터 포에서 먹자. 그 뒤쪽에 공간 있다. 술은 내가 갖고 올게. 대꾸리로. 그거 두 병과 육개장 컵라면 두 개를 들고 저희 둘은 포대 안으로 들어가서 이 얘기 저 얘기를 하며 한 병 이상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좀 신기한 게 어떻게 보면은 그쪽이 근무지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그 포가 있고 <laughs> 하는데 이게 좀 가능한지는 이십 년 전이구나. <laughs> 불가능은 없지요. 그런데 갑자기 포탄문이 열리더니 넘버 투 조타장, 그러니까 참고로 고속장은 조타장이 한 명인데 얼마 전 한 명이 또 발령을 와서 조타장이 두 명, 흔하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아무튼 문을 열더니 하는 말이, 아, 내가 이럴 줄 알았다. 난 이렇게 나뉘고 이런 분위기 싫다. 내가 잘 잡아볼 테니까 그 식당 가서 한잔 하자 라고 하더군요. 우리 둘은 흔쾌히 식당으로 갔고 중사 이상들은 이미 술자리가 끝났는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가서 한두 잔 받았나? 갑자기 또 성깔 있는 놈 한 놈이 내려오더니 누가 하사들을 술 처먹을래? 미쳤냐? 우리를 데리고 온 중사는 그걸 말리고 그걸 들은 개차반 중사는 또 뭐라 뭐라 전 너무 열이 받아서 그 자리에서 박차고 나와버렸습니다. 마침 그 앞에서 무기를 담당하고 있던 제 후배 하사가 근무 중이었고요. 야, 그 무기고 키 좀 줘봐. 어, 왜 그럽니까? 아, 저 새끼 싸버리게. 어딨어? 아, 저 옷장에 있습니다. 상부키는? 아, 그건 사관실에 있죠. 알았어. 다 뒤졌어, 이씨. 아, 김하사님! 김하사님! 그렇게 전 키를 가지고 와서 소병기고를 열려고 했지만 문제는 이걸 열면 경보 울리지 상부키는 없고 결국 포기하고 배 위에 올라가서 담배를 피며 마음을 추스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마침 눈앞에 들어온 곳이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상비 상자. 저 안에 뭐가 있었더라 하고 한쪽을 열었는데, 아, 한쪽 열쇠가 없지? 또 포기하고 누워서 담배를 피고 있는데 근무 끝난 후배가 올라오더니, 아, 이제 됐죠? 아, 빨리 키 줘요. 뭐 하지도 못할 거면서. 그렇게 열쇠를 챙겨갔습니다. 한참을 누워 별을 쳐다보다가 저도 자리에서 일어났는데 상비 상자를 다시 쳐다보니 이게 가로로 띠처럼 된 철제 바에 양쪽 끝에 자물쇠가 달려있는 구조였습니다. 그러면서 드는 생각이, 저게 한쪽은 열렸는데 다른 쪽은 안 열리나? 하고 가서 한쪽을 잡아 위로 제끼는데 그냥 휘어지는 것이었습니다. 뭐야, 뭐 탄약 관리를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십 년 전이구나? 이렇게 하면 그냥 세게 뭔가 탁 하면 열리는구나. <laughs> 그렇게 별 힘들임 없이 돌려서 풀고 뚜껑을 여니, 어라, 수류탄이 있네. 아, 이거 가능한 얘긴가? 아, 그냥 읽으면서도 약간 좀 어이가 없긴 한데. 나무 상자엔 철띠로 봉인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옆에는 제가 담당하는 발칸포가 있었고, 거긴 장전시 필수로 쓰는 일자 드라이버 큰 게 항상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상비 상자가 있었고 그 안에 나무 상자가 있었고 그 안에 수류탄이 있었던 거지. 상비 상자가 열렸고 나무 상자를 이제 여는 차례인 거야. 무슨 말인지 감이 올 수도 있을 텐데, 네, 그 드라이버로 상자 철띠 봉인을 뜯어버렸습니다. 수류탄 박스는 열렸고 뭐 이리 많지? 라는 생각에 체육복 아래 왼쪽 오른쪽 주머니 한 발씩, 그리고 윗주머니도 양쪽 한 발씩, 그리고 왼손에 한 발 들고 안전핀 손가락에 걸치고 총 다섯 발을 가지고 당당하게 식당으로 향합니다. 이게 이게 맞나? <laughs> 이거 이 정도면은 거의 범죄 아닌가? 아, 생각을 해봐. 이걸 가지고 들어갔다고 생각을 해봐. 안 죽은 게 다행이지. 터뜨릴 생각은 없었고 뭔가 보여주고 싶은 그런 생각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당시에 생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식당으로 향하는데 제 후배와 당직 교대한 병장 하나가, 아, 병기사님 저도 그 한 잔만 주십시오 하고 제 팔을 잡아당겨 버렸습니다. 참고로 육군에서 쓰는 공격용이나 세열 수류탄과는 다르게 대잠용 수류탄은 긴 캔 맥주처럼 생겼고, 밤에 얼핏 보고 이놈들이 다들 술 먹고 있는 거 아닐까, 제가 들고 있는 게 캔 맥주인 줄 알고 한 잔 더 달라고 팔을 당긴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육군 출신이다 보니까 이거 생긴 거를 모르는데 아무튼 뭐 얼추 뭐 긴 맥주처럼 <laughs> 생겼나 보지, 그렇게 믿자고 핑 하고 안전핀은 뽑혀 날아가 버렸고, 저는 야 이게 뭔 줄 알고 땡겨 하고 이놈을 보는 순간 이놈은 벌써 제 시야에서 사라져 배에서 내려 육상으로 번개와 같이 달려 도망을 가고 있었습니다. 순간 저도 술이 확 깨며 됐다 하고 잠시 멈췄다가 수류탄을 두 손으로 꽉 쥐고 식당으로 내려갔습니다. 내려가니 다들 놀래 저를 쳐다보며 야 그 뭐야, 너 왜 그래? 아이, 그게 그런 순간 다들 황급히 나가버리고 저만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미친놈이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솔직히 얘기하면. 그쵸? 아, 어떡하지? 미치겠네. 생각하면 혼자 이삼십 분 정도 있었는데 중위, 그러니까 부장 하나가 한 발 한 발 조심스럽게 내려오더니, 김하사, 무슨 일 있어? 아, 왜 그래? 아, 그, 아, 그거 안 놓고지? 하며 저를 달래며 막 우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오히려 울지 말라고 달랬고, 내가 지금 왜 누굴 달래고 있는 거지? 라는 생각에 어느 정도 얘기하면 조금 진정이 되었을 때 부장이 병기장을 불러 내렸습니다. 병기장은 뭣도 모르고 왔는지 저희를 보자마자 존나게 도망을 가더군요. 부장은 없었던 일로 해준다고 제발 달라 그랬고, 하지만 제대 일 년도 안 남은 장교 말을 믿을 수는 없었습니다. 이거는 잘 하셨네. 믿을 사람을 믿어야 될 거 아니야. <laughs> 나가면 끝이야. 그러더니 그럼 정장, 그러니까 대위를 부르자. 얼마 지났을까 지휘관이 오더니 자기는 사관학교 출신이고 전방 출동 중 상황 발생했고 지시해서 박스 연걸로 할 테니까 믿고 수류탄을 줘라. 휴가 보내줄까? 다른 데로 발령 보내줄까? 등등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그 없었던 걸로 해주시면 남은 군생활 열심히 하다가 제대하겠습니다. 다른 건 필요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니 그래. 그, 근데 그 안전핀은 어디 있어? 아까 날아갔는데 빠졌는지 어딘지 잘 모르겠습니다. 야, 부장, 그 위에 가서 빨리 안전핀 찾아와. 어느 정도 시간이 흘렀고 다행스럽게 다른 인원이 안전핀을 찾았습니다. 안전핀을 끼고 대위에게 수류탄을 건네며 그날 사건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걸 들으시는 분들이 놀랄 수도 있겠지만 정장은 약속을 지켰고 저도 정비 열심히 하겠다는 약속을 지킨다고 나름 열심히 군생활을 했습니다. 이상으로 난중일기 삼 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를 보면서 들었던 생각은 정말 이십 년 전에는 군에서 정말 상상도 하지도 못한 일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났으며 이것들이 짬당했을 확률이 굉장히 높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이걸 보내신 우리 선배님, 순간적으로 이분 제정신 <laughs> 무서워! 나 무서워! 수류탄 들고. 아무튼 난중일기 삼 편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필승 수고하셨습니다. 하, 산으로 나가도 될까? <laughs> 이거 불안한데?